충성, 편히 쉬셨습니까? 김중사입니다. 서폿으로 다시 한번 협곡에 왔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인베방어를 하던 중 갑자기 적 듀오가 다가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성공적으로 방어한 저를 칭찬하고 있는 중 적팀의 채팅이 보입니다. 돌이켜보니 도란링을 사왔습니다. 깨닫고 난 저는 멘탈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가엾고 딱한 자로다.
그러나 팀원들의 격려로 멘탈을 잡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팀워크가 보이네요.
상대는 방금 전 만났던 케이틀린과 자이라입니다. 자이라는 상대하기 조금 까다로운 것 같습니다. 적들을 더 압박해야 한다는 생각에 조금 더 앞으로 나가봅니다. 적 케이틀린의 덫을 밟아 죽었습니다.
넌 못 지나간다.
편집을 하면서 보니 진짜 못하는 것 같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다짐을 합니다. 제대로 해야겠습니다. 혼자 있는 전우가 많이 힘들어 보입니다. 재빨리 복귀해서 전우와 힘을 합칩니다. 어느 정도 압박에서 벗어난 뒤 중앙까지 진출을 시도합니다. 자이라의 딜교가 너무 아픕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지금의 저로서는 참고 버티는 수밖에 없습니다. 전우가 내려온다고 신호를 보냈습니다. 릴리아도 도착을 했습니다. 적 원딜을 잡아내는데 성공합니다. 미드에서 릴리아가 킬과 동시에 죽을 위기에 놓였습니다. 마음속으로 애도를 표하던 중 들려오는 소식. 어떻게 살아남은 겁니까?
와우.
시야 싸움을 미끼로 원딜을 노렸으나 실패합니다. 다시 시작된 라인전에서 적 자이라가 조금 깊게 들어옵니다. 지금이 기회입니다. 자이라를 잡아냈습니다. 타워 압박을 시작합니다. 받은 게 있으니 돌려줄 것도 있습니다. 너무 기분을 냈었나 봅니다. 죽었습니다.
가엾고 딱한 자로다.
아쉽습니다. 릴리아의 신호에 맞춰 적들을 도망가지 못하게 막아줍니다.
넌 못 지나간다.
두 명을 잡아냈으나 원딜은 지키지 못했습니다.
네 팀 버려!
제 잘못인 것 같습니다. 용 앞에서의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이건 느낌이 아주 좋지 않아.
바로 달려갑니다. 야스오도 보입니다. 지금의 야스오는 과학 그 자체인 것 같습니다.
하세기!
과학이 내려왔으나 별 소득 없이 돌아갑니다.
하세기!
여기서 시야의 중요성이 다시 한번 나오는 것 같습니다. 다시 시야를 잡아주고 적 정글에서의 전투에 참여합니다. 참여한다고만 했습니다. 제가 한 일은 없습니다. 혼자 남아있는 타워에 적군들이 몰려옵니다. 타워를 지키기 위해서 도망가지 않고 대응합니다. 다행히 타워는 지켜냈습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않는 적군들. 제 목숨으로 두 명의 적군을 잡아냈습니다. 이득입니다. 적 정글에서의 전투에 지체 없이 참여합니다. 우리가 조금 유리한 상황이었으나 이 대 이 교환에 만족합니다. 삼 대 사로 정정하겠습니다. 패배입니다. 전투에 참여하지 못했던 카밀이 날아오고 있습니다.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케이틀린을 찾는 기세가 사뭇 남달라 보입니다. 일 대 일의 전투의 상황, 큰일 날 뻔했습니다. 일 차 타워를 파괴하고 미드를 압박하기 위해 올라왔습니다. 우리 전우들의 사기가 하늘을 찌르는 듯합니다.
이제 팀워크 보이네.
억제기 타워를 두고 대치합니다. 이어지는 전투. 열심히 싸우다 보니 우리 애니에게 적 저격 표식이 붙어 있습니다.
Nuclear launch detected.
저는 가자미, 도미를 위해 대신 맞아주 괜히 갔습니다. 이미 도미는 떠난 뒤였습니다. 용을 사냥하기 위해 내려왔습니다. 적들의 견제가 있을 거라고 예상했으나 예상 밖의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그 사이 재빨리 용을 사냥합니다. 매복을 준비했었나 봅니다. 적군은 아직 팀워크가 보이질 않습니다.
네 팀 버려!
각개격파에 성공했습니다. 아군 전우들과 미드를 압박해줍니다. 압박으로 적들을 정신 못 차리게 해준 후 바론 사냥을 하기 위해 장소를 옮깁니다. 적 정글을 잡아준 후 바론 버프 획득에 성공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적진으로의 진격. 바론 버프를 바탕으로 타워와 억제기 철거에 성공합니다. 혼자 돌아다니는 과학 마저 잡아냅니다. 오를 대로 오른 우리의 기세를 적들은 당해낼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게임에서 승리를 하게 됐습니다. 초반의 실수에도 불구하고 팀원들의 격려가 많은 힘이 됐던 것 같습니다. 팀원들에게 감사합니다.
나중에 봅시다. 맥주 한잔 사지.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편히 쉬십시오. 충성.